또라이 같은 것들. 에휴, 쪽발이 새끼들 씨발. 에휴. 니네들한테서 소울라이크니 로그라이크니 개라이크니 팀 닌자 류니 그런 게 나오는 이유가 있는 거야. 왜 서양에서 먼저 안 했냐? 그건 맞아. 저건 팀 닌자 프로그래머가 와도 불가능한 거야. 아, 이 불가항력적 씨발. 아, 이 불가항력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? 좆됐다 씨발. 이거 다시 해야 된다. 좆됐다가 아니구나. 아, 와, 근데 이런 불가항력적인 게 있어. 그쵸, 플스2 시절 게임 맞죠? 저 레이저 피해, 레이저 피해, 레이저 피해. 아, 됐다. 오케이, 잘 넘어갔어, 잘 넘어갔어. 와, 씨발, 카메라 바뀐 거 봤어 방금? 카메라가 왜 바뀌었냐고. 아, 더럽게 안 아, 좆됐다 씨발. 이거 야, 이거 전세계 어려운 게임 순위 세계 10위 안에 들어간 게임이야. 아, 씨발. 아, 나 미치겠네 오늘. 아, 이거 원래 어려운 년이 아닌데. 온다, 달려온다, 달려온다, 달려온다. 됐다.
공식이 있거든. 됐어. 이때 써야 돼. 총 4턴에 애들이 나오거든요. 4번에. 나 아껴두고 있었지. 초반에 쓰면 안 되거든. 와, 막았다. 쟤 원래 막어, 저거. 자, 마지막 적 나와, 이제 좀 있으면. 야, 깨자. 깨자. <laughs> 나 이거 접고 싶지 않아. 레이저 피해, 레이저 피해, 레이저. 그렇지. 씨발, 이게 솔류 얘기, 씨발. 먼저 공격하면 안 돼. 먼저 공격하면 안 돼. 와, 씨발, 좆됐다, 좆됐다, 안 돼! 아, 이거 접어야 돼. 아, 야, 포즈 눌러졌다. 와, 존나 안, 맞으라고. 맞으라고. 아, 씨발년, 야, 써야 돼. 이거 써야 돼. 그냥 못 깨, 얘네들은. 야, 파란 거, 파란 거, 파란 거. 씨발, 좆될 뻔했다. 아이, 씨발년이 계속. 야, 나 이거 죽으면 접어야 돼. 접어야 된다고. 어이, 그거 쏘지 말라고. 좆됐다, 씨발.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와, 나 적 다 잡았거든.
누워, 빨리. 됐다. 됐어, 됐어. 개 같은 쌍년아. <laughs> 이게 아, 왜 세계 10위 안에 들어간지 알겠죠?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, 닌자가이덴은. 파란 거, 파란 거, 파란 거! 파란 거 왜 안 먹어, 이 개새끼야! 먹었다. 와, 안마. 와, 좆됐다, 씨발. 아, 너무 늦게. 나 저 알마 쌍년이 나 엎어진 거 나중에 봤어. 1초 지나서 봤어. 아, 이거 컨트롤러 배터리 부족하댄다. 아, 잠깐만요. 내 액박 컨트롤러 그거 저기 차저도 구매하긴 했는데 지금 뭐 어떻게 이거를, 아이씨, 발. <laughs> 조창이. 아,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. 웃으면 컨트롤러 안 되는데. 나의 웃음까지 제어를 해야 돼요. 아, 씨발, 이거. 나 다 처맞네. 병신 같은 년. 와, 봤어? 지금 거리 살짝 긴 거? 와, 이거 깨난다. 아유, 이거 지금 기회 다 놓쳤다. 아, 기회 또 놓쳤어. 어쩔 수 없다.
잘했어. 아, 방금 좋았어요. 아이씨, 8년. 좋은 패턴 다 놔두고 왜 그 패턴을 써? 그렇지. 좋아. 짱이, 잘하고 있어. 아유, 써야겠다. 씨발. 좋아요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아이, 씨발년아. 어우, 구슬 좀 쓰지 말라고, 쌍년아. 나 큰일 날 뻔했다, 방금. Twitch 체금이요? 예, 그 좀 있어요. 아, 이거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. 아, 이 개 쌍년하고 너무 가까이 있으면은, 좆될 뻔했다. 마지막이에요. 오케이, 이진아 잘 맞췄어, 잘 맞췄어. 나, no no no. 와, 씨발, 클리어했다. 인술 딱 구슬 두 개만 있었어도 이렇게 어렵게 안 깼을 텐데 내가 그걸 아끼고 아끼다 보니까 이 좁은 공간에서 원거리 존나 싸대지. 또 쪼물하게 두 마리 우겨 나와가지고 걔네 또 회피 만렙이지. HAYABUSA 약공을 피할 정도라니까. 저 새끼도 완전히 프로 박서예요, 프로 박서. 동체 시력이 있어. 그냥 피한다니까? 얘? 아, 쪼물하기 때문에 얘 둘도 만만치 않을 텐데. 아, 이거 어떻게 깨. 일단 가자, 이거.
세이브 레이철. 개병신 같은 년 저거. 맨날 당해? 병신. 야, 어딨어? 구해야 돼. 아이 씨발. 아, 병신아. <laughs> 빨리 잡아야 돼요. 근데 위험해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어딨어? 이번에 바주카포나 아니야? 잠깐만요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인다고, 이 씨발년아. 그렇지. 그렇지, 오케이. 지금 감으로 피하고 있거든? 오케이, 원거리 끝났죠? 병신, 아. 야, 무기 바꿔. 이번에 할만한 거예요. 이게 약과지. 내가 아까 어떤 걸 했는지 봐보셨잖아요. <laughs> 이 또 안 맞았어? 아, 얘네 너무 잘 피해. 이게 답이야. 아, 이거 좀 잘 지나갔다, 첫 번째.
이거 또 운빨인데. 아, 이 해골은 못 피하는 건가? 피할 방법이 없네. 봤어요, 방금 제 피하는 거? 얘네는 동체 시력이. 아, 이거 좋았다. 내가 이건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네. 아, 진짜 환장하겠다, 진짜. 아, 씨발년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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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운에 맡긴 거지만 요령을 좀 알아내긴 했어요. 벽을 짚고 벽 하, 벽을 찍고 비조 점프라고 그러거든요. 비조? 제비가 날아다닌다 해가지고 비조 점프 찍기를 할 때는 무적 시간이 발동돼가지고 그거 하고, 근데 그걸 하자마자 저 미친 니케란 년이 공격을 하면 답은 없는데, 그거 하고 굴러서 반대쪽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시 쪽으로 점프를 해서 찍었다. 그런 다음에 9시 방향으로 가서 점프해서 찍고, 그거 말고는 답이 없더라고.